우와.
끄.
하위 먹시미 윤이나입니다. 돈까스 챌린지가 시작되었습니다. 유후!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이고요. 벌써 두 시예요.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다행히 아침에 쓱배송이 딱 도착을 해가지고 바로 F에 튀겨왔어요. 앞뒤로 십오 분씩. 맞아요. 오늘은 마트 특집입니다. 오, 오, 많이 들었다. 오, 가루가루. 놀라우시겠지만 저희 집에 식용유나 오일 뭐 어, 그런 게 없는지 좀 됐어요. 그래서 버터를 <laughs> 아, 너무 많나요? 몰라, 일단 해보자. 이렇게 해서 같이 구우면 자글자글 지글지글 그런 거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자! 가자! 에! 짠! 이건 피코크 더 바삭한? 뭐, 뭐지? 등심 돈까스고 이거는 고구마 치즈 돈까스예요. 예! 손으로 뭔가 먹어보고 싶었어요, 돈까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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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와. 음, 우와, 안나가 촉촉하다. 음, 음, 우와, 굉장히 맛있는데? 이거 유튜브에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그 셰프님이 선택한 마트 돈까스 중에 일 등이라고 했나? 쓱배송에서도 돈까스 중에서 가장 압도적으로 판매량수도 많고. 음, 아, 간이 되었나봐요. 짭짤해요. 이거만 먹어도 되겠어. 소스 없이. 음, 고기가 진짜 촉촉하다. F에 오래 구워서 이렇게까지 촉촉할 줄은 전혀 몰랐는데. 음, 진짜 맛있어. 와, 마트 퀄리티가 아님. 그 다음에 와, 고구마 치즈 돈까스 먹어볼게요. 와, 진짜 빵빵하다. 아! 음! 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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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 치즈 안 좋아하냐? 음! 얘도 짭조름해요. 간이 되는나 봐요. 와, 소스 준비를 하는데 소스 전혀 필요가 없겠다. 음!
물론 기름에 튀긴 게 백 배 천 배 맛있겠지만은 지금 너무 다 간도 튀김 상태도 퀄리티도 지금 다 너무 만족스러워요. 대박인데? 이 치즈만 늘어나면 되겠는데? 이렇게 와, 겁나 빵빵해.
음! 아, 음! 음!
치즈가 안 늘어나는 다는 것은 그만큼 이렇게 좀 뭉텅뭉텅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많이 안 좋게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아쉽긴 하지만 음. 아, 너무 맛있어. 너무 좋아. 음. 음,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지만 소스 찍으면 또 어떤 맛일지 궁금하니까 소스도 한번 찍어볼게요. 소스도 이거 피코크 겁니다. 우리 차차. 아, 정말 못 찍는다. 아니, 못 짠다. 아, 와우. 음, 다시 먹어도 맛있고. 아니, 이게 당연히 저는 이제 치즈처럼 뭐 들어있는 걸 좋아하니까 이 고치돈에 밀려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고구마 치즈가 돈가스가 들어간 이 친구에 비해서 얘는 이제 고기가 좀 집중된, 그렇다 보니 이 고기가 더 생생하게 잘 느껴져서 너무 좋아요. 밀리지 않아요. 음. 오, 소스를 뿌리니까 조금 짜다. 그냥 먹어도 충분히 맛있어요. 와, 이거 미쳤네. 이거 하나 더 돌리고 싶네. 꼬치돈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돈가스를 진짜 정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돈까스도 좋아하고 경양식 돈까스도 좋아하고 그런 돈까스는 안 가도 다 좋아하고 분식집이나 휴게소 같은 그런 다 파는 데 가면 저 무조건 돈까스 시켜요.
아, 진짜 맛있다. 아니, 제가 돈가스 챌린지 시작하는 거 어떻게 알고 오늘 딱 시작하자마자 과자랑 이것저것 받아와가지고 지금 앞에 사탕이랑 과자랑 빵이랑 제 눈앞에 있고요. 아, 이래서 다이어트를 하려면 다이어트를 하지 말라 하나 봐요. 아, 이거 먹어야 돼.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이렇게 결심한 순간부터 먹고 싶어지고 먹기 싫어져요. 어, 돈가스가 먹기 싫다는 게 아니고, 음. 아시죠? 와, 그리고 제가 어저께 예전에도 없던 갑자기 그냥 필 받아가지고 연어장을 만들고 싶어서 연어장을 담궈놨거든요. 다 담그고 생각났어요. 오늘부터 돈가스 챌린지 할 거라는 것을. <laughs> 삼 일 동안 더 묵혀둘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씨를 챌린지를 해보니까 제가 이제 애정하는 이 챌린지 콘텐츠가 오래 지속하려면 삼 일씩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물론 더 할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기준을 삼 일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음. 아, 고기 자체가 맛있네. 치킨맛보다 고기 맛이 더 많이 나서 좋다. 고기가 많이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도 맛이 다 나요. 아, 이 정도면 진짜 밖에서 사 먹는 것만큼 맛있는데? 근데 또 막상 밖에서 사 먹으면 이 맛이 생각 안 날 수도 있어. 우와, 진짜 빨리 먹었다. 순삭. 음, 와, 너무 맛있어. 그건. 와, 와, 너무 맛있어. 음, 그래요. 짠짠, 짠. 구지뽕 어쩌고저쩌고입니다. 아, 와, 에프에 구워서 그런지 원래 이런만큼 먹으면 막판에는 조금 뭐 느끼하다든지 아니면 조금 흰쌀밥 먹고 싶다든지 뭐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어, 너무 맛있어요. 그냥 끝까지. 다 안 채워졌나? 아, 잘 먹었습니다. 피카츄 돈까스 사러 왔는데 과자만 보고 있어요. 하위! 아, 자기소개했지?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늘은 이 일차 배달 돈가스 특집이고요. 배달 맛집이지만 제가 오늘 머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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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간 김에 거기서 제가 직접 포장을 해왔어요. 쭈롱! 엠브로 돈가스입니다. 경양식 돈가스. 제가 말하는 깜빡해서 부먹으로 이렇게 어, 포장해 주셔가지고 지금 빨리 먹을게요. 지금 마음이 급해요. 짠! 와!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와! 음! 우와! 우와! 맛있다! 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음! 음!
음, 맛있어. 음, 브라운 소스가 뭐랄까 일반 그냥 그 돈가스 분식집에서 나오는 그냥 그런 브라운 소스랑 완전히 달라요. 약간 치즈 맛? 그런 맛이 좀 나는데?
음!
음.
이거 치즈 맛이 나지? 고동색의 그 브라운 소스는 약간 달고 소스 맛으로 먹는 느낌인데 이거는 그냥 돈까스를 살려주는, 서포트해주는 딱 그냥 그 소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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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음! 뭔가 너무 허겁지겁 먹게 되네. 밥도 이렇게 쌀밥이 아니네요. 돈가스는 이렇게 밥 반찬으로 먹을 때 제일 약간 이렇게 뭐라 해야 돼? 풍족? 가득 차는 느낌이 있어요. 이번에는 김치를 돈가스에, 와, 김치 돈가스.
음! 음! 음!
정말 맛있군. 음, 와, 정말 내 스타일이야. 아니, 제가 이거 소스를 따로 달라는 걸 깜빡을 해서 진짜 집 오는 길이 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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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님 밟아주세요 이런 심장으로, 아, 이런 심정으로 왔거든요. 근데 굉장히 눅눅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렇게 먹는 맛이구나 싶을 정도로 조금 덜 바삭해도 괜찮은 맛이에요. 음. 그렇다고 막 안 바삭한 건 아니고 맛있다. 음, 이게 스프입니다. 이거를 꼭 같이 먹어야 한다 하더라고요. 찍어 먹어볼까? 이렇게. 요, 그래 이거지. 음! 와, 이거 찍어 먹어야 되네. 와, 한 입 먼저 그냥 이렇게 먹고. 음,
와! 음!
이 맛이야. 음, 소스도 넉넉하게 오네요. 와, 진짜 맛있다. 음. 아, 심지어 가격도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이거 한 판이 팔천구백 원인가? 저는 지금 왕돈까스로 시켜서 좀 더 나왔는데, 음! 아... 음! 김치가 엄청 새콤하네. 그러니까 밥 담근 김치처럼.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와, 그 다음에 돈까스. 다시 한 끼 시작. <laughs> 와. 음, 그래 놔야겠다. 이렇게. 와, 이게 찍먹, 아니 아니 부먹의 매력인가? 나 진짜 부먹에 빠질 것 같아.
음.
샐러드도 먹어볼까요? 샐러드가 너무 안 먹었네. 근데 이 나오는 이런 샐러드나 반찬들이나 뭐 스프나 이런 거게 전부 다 너무 조합이 좋아요. 음! 와, 이 돈가스를 무슨 팔 분 만에 다 먹냐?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음.
천천히 느껴 느껴 느껴.
음. 와, 와, 와.
음. 와, 돈까스 일주일도 쌉 가능이겠다. 너무 맛있다. 어제도 맛있었는데. 아니, 어저께 배가 빨리 안 꺼져가지고 거의 한 열한 시쯤에 살짝 배가 고픈 거예요. 근데 그때 먹으면 잘 때 속 안 좋을 것 같아서 어쩌다 보니까 한 끼밖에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꼭 두 끼를 음, 먹겠습니다. 한 끼만 먹고 이러면은 좀 뭔가 돈까스 다이어트 같잖아요. 돈까스 챌린지가 아니라. 나 그렇게 야박한 사람 아닌데, 응? 사람이요.
음, 음, 음.
나머지는 티비 보면서 음, 아, 음, 너무 맛있다. 경양식 돈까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추천입니다. 저 찍먹파거든요, 완전. 근데도 맛있어요. 그럼 빠위!
빵.
나 경양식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너는?
나도. 이제 베이직한 게 뭐라 그래? 초심을.
튜닝의 끝은 순정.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감사합니다. 진짜 커. 안 커. 내 주먹이 너무 커. <laughs> 내 주먹이 왜 이렇게 크지? 잘 먹겠습니다. 아, 어저께 돈까스 시켰는데 포장했거든?
응, 응.
내가 소스 따로 달라는 거 깜빡해가지고 부먹으로 주셔서 집까지 진짜 미친 듯이 갔잖아.
아, 엄청 눅눅해졌겠다.
근데 맛있더라.
맛있어. 진짜 얇다.
음, 얇다. 음, 음, 완전 옛날 돈까스.
진짜 옛날 돈까스지. 옛날 생각나네.
근데 그냥 일반 그 브라운 소스보다 좀 뭐, 다, 뭐 첨가된 것 같은데?
응.
뭐지?
뭐 써있지 않을까?
해양 심층수에 담갔다가 조리했대. 어, 마카로니가 들어갔다.
어, 돈까스가 좋아, 떡볶이가 좋아?
떡볶이.
진짜? 왜?
어제도 먹었어.
오.
그래서 남겨놨구나.
음.
달라?
음. 안 달라. 그거 남겼대요.
유유. 난 샐러드 한 그릇 더 먹었다.
풀떼기는 인정 못해. 하위! 오늘은 삼 일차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저녁 아홉 시 다 됐고요. 아우 더워. 아, 뿌링클 돈까스라는 걸 발견해가지고 검색을 해보니까 오늘 약속 장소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돈마호크? 어, 이것부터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뿌링클부터 먼저 먹을게요. <laughs> 사심 듬뿍 뿌링 잇 돈까츠입니다. 오, 겉에 뿌링 시즈닝이 발려있대요. 이렇게. 지금 밖에 살짝 비가 와가지고 좀 눅눅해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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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맛있다. 어, 생각해보니까 제가 일, 이 일차 동안, 아니 오늘 점심에 먹은 것까지 다 돈까스가 이렇게 얇은 그런 애들이었거든요. 근데 이건 돈카츠잖아요. 약간 일본식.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살이 도톰하고, 와 진짜 살 씹는 맛있네. 음, 음, 시즈닝 완전 뿌링클이네.
음! 음. 음.
와, 와, 살 씹히는 맛으로 먹는 돈까츠는 삼 일 만이네요. 시즈닝이 이렇게 진하고 강력한데도 불구하고 살 씹히는 이 식감, 육질, 육즙은 많진 않지만 어쨌든
음!
와, 와,
음. 와, 장난 아니다. 음.
깍두기도 음, 음, 약간 고추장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돈까스 본연의 맛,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시즈닝이 방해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절대 아니다. <laughs> 오히려 이 식감도 느껴지고 뿌링클도 느껴지고 일석이조예요. 음, 아 이거 매장에서 갓 튀긴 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근데 눅눅해져갖고 분명 더 맛있을 수 있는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지만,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엄청 음. 아, 와, 이건 뭐 소스랑 뭐 그런 거 필요도 없지.
밥 안 먹어. 음, 돈가스 소스, 고추냉이, 이렇게. 이거는 오뎅 국물, 이 땡기지 않는 완벽한 맛, 이 짭조름한 맛. 음, 샐러드 이렇게. 음. 돈가스가 좋은 게 포크로 이렇게 찍어 먹으니까 너무 편해요. 그 다음에 대망의 돈마호크. <laughs> 제가 커팅하지 말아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우와, 와 진짜 커. Cheers. 얼굴 가려지나? 와 진짜 커. 어디부터 먹어야 돼? 대박! 살이 너무 아, 아. 우와, 뭐지? 뿌링클보다 이 강력한 이 음, 살이 쫄깃쫄깃해요. 와, 너무 좋아. 막, 막 부드럽고 막 촉촉하고 막 그런 쪽은 아닌데 적당한 쫀득함, 적당한 이렇게 찰진 맛?
음, 미쳤다. 음.
음, 기름이 살짝 비계랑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중간으로 들어오니까 육즙이 좀 나오기 시작했네요. 아이씨, 무거워. <laughs> 팔 아파. 이렇게 어, 찍어가지고 음, 음, 음. 완전 비계 덩어리 먹었어. 우와, 와 비계. 이쪽이 완전 비계 그거네. 이렇게 콕 고추장에 찍어가지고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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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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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지금 돈까스 먹고 있는 거 맞아요? 미쳤다. 뭐야 이거. 튀김만 있지 통삼겹살 먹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입술이 지금 번지르르 해요. 탕후루 립스틱처럼. 음, 이게 보이세요? 비계랑 기름이랑? 아, 이게 보여야 되는데? 와. 고추장이 좀 많이 올려도 될 것 같아. 지금 입에 묻은 거 닦지도 못하고 정신없이 먹게 되네.
음.
아, 와, 미쳤다이. 와, 진짜 <laughs> 말이 안 나온다. 저 일단 좀 먹을게요. 와,
음.
기름진 부위 엄청 나오기 시작했어.
음.
아니, 뿌링클 햄버거. 아, 음, 돈까스 먹으려다가 돈마호크를 돈마호크에 이렇게 해요. 반할 줄이야?
와, 땀나! 와, 들고 보니까 더 이렇게 막 주체할 수가 없어. 음. 음, 와, 잠시만요. 난리가 나서 잠시만 잠시만. 아, 미꾸띠. 죄송해요. 와, 복귀! 이거는 스타벅스 밀크티입니다. 이번엔 신상. 먹어봤는데 엄청 달더라고요. 와, 진짜 달아. 와. 일반 밀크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다시 잊고 있던, <laughs> 잊혀져가고 있던 뿌링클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뿌링클은 어? 맛있는 돈가스에? 오! 뿌링클 시즈닝? 오! 이색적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돈마호크는 돈마호크 돈가스 그냥 메뉴 자체만으로 띠용 하게 되는 그런 맛. 제가 다른 데서 먹었던 그게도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냥 이 메뉴 자체가 약간 사기예요. 막 입 주변에 막 기름 삥 떨어질 리는 없지만 짭조름하니 음, 다음에 또 먹는다면은 어떤 돈가스를 시켜야 할지 진짜 엄청나게 고민될 것 같아요. 둘이 간다면 무조건 이거 한 개씩 시켜야 돼. 음, 행복하다. 사실 배, 배가 별로 안 고파가지고 음.
왕돈까스 먹고 왔더니
이렇게 안 먹어도 충분히 짜고 뿌링클 시즈닝 잘 느껴지고 이렇게 한데, 저는 그래도 안 말려져 있는 부분까지 꽉꽉 시즈닝이 발려있는 게 더 자극적이어서 좋을 것 같아요. 밥에는 눈길도 못 주겠다. 음. 배 안 부르다면서 그래도 많이 먹었네요. 음. 와, 돈가스 챌린지가 이렇게 이렇게 매 끼니가 행복할 줄은 정말 예상은 했어요. 음. 그래도 이렇게까지 될 줄은. 와. 제가 돈가스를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하고 애정하나 봐요. 음. 그리고 제가 마트 돈가스, 배달 돈가스, 맛집 돈가스 이렇게 나름 골고루 보여드리려고 했고, 냉동 돈가스, 경양식 돈가스, 돈카츠 삼 일이란 그 짧은 시간 안에서 쫌쫌따리 계획을 짰는데요. 뭐 하나 고를 수가 없을 정도로 각... 뭐야? 아이패드가 지금까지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펜슬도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아, 정말 얼마나 정신없이 먹었으면 <laughs> 가리고 있는 것도 모르고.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누구, 누구는 경양식 돈가스를, 뭐 누구는 돈까츠를, 아니면 누구는 냉동 돈까스를 어, 이렇게 선호를 할 텐데
정말 저는 못 고르겠어요. 다 너무 맛있어요. 정말. 돈까스 고기도 있지, 튀긴 것도 있지. 음, 식감 만족, 맛 만족. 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바이! 이렇게 돈까스 챌린지가 끝이 났습니다. 돈칠하면서 힘든 점은 전혀 전혀 없었고요. 음, 막 어, 고역도 없었고, 뭐 외출이 있다? 그럼 돈까스 먹으러 가면 되니까 또 뭐 그런 일정에 문제도 없었고 물림씨 없었고 그냥 최고 다 맛있었고 제가 미리 알아놓은 맛집을 다 못 간 게 아쉬울 뿐이고요. 음, 아주 행복하게 삼 일을 보냈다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삼 일 동안 먹은 돈까스 중에 가장 맛있었던 돈까스는
제가 진짜 이거 뭐라고 해야 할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정말 각각의 매력이 너무 다 이렇게 뚜렷해가지고 못 고르겠는 거예요. 이건 정말 취향 차이라서 고민 끝에 음, 영상 편집을 하면서 <laughs> 리액션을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돈마호크 돈까츠를 가장 맛돌이 있게 먹은 것 같습니다.
먹심픽 돈마호크 돈카츠. 예! 또 궁금한 챌린지가 있다면 댓글로 주제 추천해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챌린지가 궁금하시면 채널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들 맛있고 배부른 하루 되세요. 빠이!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이 영상이 특히 노잼이셨어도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 달지 마세요. 댓글 달지 마세요 아니고 댓글도 잊지 마세요. 안녕!